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우와, 저기 사랑스러운 펭귄들 좀 봐, 디보. 다들 배로 미끄러지면서 이동하고 뒤뚱뒤뚱 걷고 있어. 우와, 펭귄들이 하늘도 날고 있잖아. 잠깐만. 저건 펭귄이 아니네. 그러게 말이야, 디보. 펭귄이 나는 건 못 본 것 같아. 궁금하네. 펭귄은 날 수 있을까? 오늘은 오리발과 지느러미 발이 필요하겠다. 오리발, 지느러미 발 확인. 자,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비켜라!
어?
<laughs>
아우! <laughs> 안녕, 난 블리피라고 해. 얘는 디보고. 있잖아, 펭귄도 날 수 있어?
반가워, 난 페퍼야. 나도 날고 싶어. 그러려면 둥글게 휘어진 모양의 빙산을 찾아야 해.
둥글게 휘어진 빙산이라고?
응, 근처에 가장 큰 빙산이야. 그걸 찾으면 나도 소원대로 하늘을 날 수 있을 거야. 어서 와, 가자. 난 걷는 것보다 미끄러지는 게 더 좋아. 그게 훨씬 빠르거든.
알았어.
그럼 출발!
웨이!
얼음 미끄럼틀이다. 내가 높이 점프해볼게. 잘 봐. 우와! 어?
페퍼.
<laughs> 아깝다. 어서 빨리 둥글게 흰 빙산을 찾아야겠어. 그러면 나도 하늘을 날 수 있을 거야.
그럼 어서 찾아보자.
<laughs> 예!
워!
이건 아니야.
네가 찾는 건 없어. 와우!
우후!
어디 있을까?
우와, 우리가 찾던 둥글게 흰 빙산이야.
예!
우후후, 간다. 응?
우와! 가자, 디보! 예! <laughs>
자, 좋아. 하늘 높이 높이 날아오를 준비됐어, 블리피?
그럼 준비됐지? 와!
예!
<laughs>
오, 예!
와!
우와, 안녕 친구.
<laughs>
우와,
와우!
어때? 잘 봤지? 나는 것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 엄청나게 높이 점프했어.
페퍼, 너 날고 있잖아.
내가? 어? 정말이네. 물속에 있으니까 마음대로 날아다닐 수 있구나. 우와.
나도 궁금했던 점이 다 해결됐어. 펭귄은 하늘은 못 날지만 수영을 정말 잘해. <laughs> 그리고 날개 대신 지느러미 발이 있어서 물속을 헤엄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정답 업로드해줘, 디보.
그럼 난 어서 가서 신나게 파도 탈래. 안녕 얘들아.
안녕, 페퍼. 그러게 말이야, 디보. 눈 때문에 자동차가 꼼짝도 못하게 돼버렸네. 궁금하네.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워호호! 야, 어? 저것 좀 봐! 우와, 예! <laughs>
나는야 굴착기 눈을 치워주지.
헤이, 눈!
비키시지 굴착기 나가신다. 기다란 팔에 달린 커다란 삽 내가 나서면 도론 깨끗해지지.
와우!
나는야 얼음 파괴자 눈을 치워주지. 하루 종일 쌓인 눈을 퍼내면 신나서 나와 노는 아이들. 나는야 최고의 일꾼 눈을 치워주지. 혹시 아니 난 밤에도 일하지. 캄캄한 밤을 빛으로 밝혀. 나는야 굴착기 눈을 치워주지.
헤이, 눈!
비키시지 굴착기 나가신다.
그렇겠다, 디보. 그 위에서 놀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 자, 올라간다. 셋, 둘, 하나. 유후! 우후후후! 와우! <laughs> 우후후! 와우! 예! 와우! 진짜 신난다, 디보!
운전석에 앉아 나를 모는 일꾼들 삽을 조종해서 눈을 퍼올리지. 나는 완벽한 청소부 눈을 치워주지.
온종일 난 운전을 해.
잠을 자기는 해?
잘 시간도 놀 시간도 없어. 나는야 굴착기 눈을 치워주지.
헤이, 눈!
계시지 굴착기 나가신다. 나는야 굴착기 눈을 치워주지.
헤이, 눈!
계시지 굴착기 나가신다. 나는야 굴착기, 나는야 굴착기.
그러게 말이야, 디보. 크리스마스 트리에 불이 아직 안 켜졌네. 난 크리스마스 하면 반짝이는 조명이 그렇게 좋더라.
그렇지.
어?
근데 너희 크리스마스의 가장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으악! <laughs> 안녕, 난 블리피야. 이 친구는 디보고.
안녕. 내 이름은 베리고 눈사람이야. 아무튼 블리피, 너 크리스마스의 가장 좋은 점이 뭔지 알고 있어?
모르겠네. 궁금하다. 크리스마스의 가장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 오, 쪽지가 있네.
오, 뭔지 어서 확인해봐.
어디 보자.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찾고 싶다면 모두 함께 모험을 떠나도록 하세요. 저쪽입니다.
단서를 따라가야 하는 모험이구나. 가보면 또 다른 단서가 더 많이 있겠지?
화살표를 따라 이쪽으로 가보자. 예. 이런, 문이 잠겼는데 어떡해?
내가 도와줄게.
잘했어, 베리. 우와, 봐봐. 막대기 사탕이 언덕까지 이어져.
얘들아, 저 위 좀 봐.
마지막 사탕에 쪽지가 붙어있네. 짚라인을 타고 반대편으로 건너가 다음 단어를 찾으세요. 호호호. 저 나무에 줄이 묶여있어. 근데 매달릴 게 없는데 어떻게 건너가지?
이번에도 내 코를 써볼까?
걱정 마. 안녕, 난 캔디야. 내가 건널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 응, 다들 꽉 잡아.
고마워, 캔디.
<laughs>
<laughs> 이것 봐. 이번엔 뭘 할지 궁금한가요? 다음 단서를 찾으려면 숲을 지나가세요. 오! 저기 숲길이 나 있네. 이쪽이야.
어느 쪽으로 가야 하지?
난 이쪽 같아.
난 이쪽, 여기가 확실해. 안녕, 난 홀리라고 해.
어?
너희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지. 숲을 나가는 길을 알려줄게. 따라와.
고마워, 홀리. 이건 아까 봤던 그 크리스마스 트리네. 어? 이것 봐, 단서야. 멋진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다면 가까이 있는 모자 아래에서 단서를 찾으세요. 혹시 베리 네 모자 말하는 거야? 지금까지 했던 보물찾기 놀이 전부 네가 계획했던 거였어?
그래, 맞아. <laughs> 크리스마스라서 다 같이 함께하고 싶었거든. 그게 크리스마스의 가장 좋은 점이니까. 아, 그럼 마지막 단서를 줄게.
어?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되고 싶다면 우리 마을 크리스마스 트리 꼭대기에 장식을 올려놓으세요.
트리는 여기 있는데 별을 어떻게 올려놓지?
어? 아, 그래! 친구들끼리 힘을 모아서 사다리를 만드는 거야. 우와! 우와! <laughs> 너희들 오늘 정말 근사하다. 나도 궁금했던 게 해결된 것 같아. 크리스마스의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바로 사랑하는 친구들이나 가족이 모여서 함께 보낸다는 거야. 정답 업로드해줘, 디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다들 행복한 시간 보내.